그리움. 당신이 그립습니다. 태양이 손에서 수평선 너머로 사라질 때, 사람들의 소음이 어둠 속으로 사라질 때, 피로가 내 어깨를 짓누를 때도 여전히 내 무언가의 그림자인 것처럼 당신이 그립습니다. 당신의 모습 그 자체로도, 무심한 듯한 미소도, 당신이 늘어놓던 변명들조차도 마치 목에 걸려서 내려가지 않는 무언가처럼 그리운 당신. 당신이 그립습니다. 너무나도 그립습니다. 괜찮은 척하며 지낼 수 있을지도 모르지만 실은 당신이 그립습니다. 난 이제 내게 무엇이 필요한지 알아요. 잠들기 전 당신을 가까이에서 느끼는 것. 꿈속에서 내 영혼이 맨발로 걸을 동안 말이죠. 당신이 그립습니다. 다른 연인을 찾을 수도 있겠지만 그건 그저 내 자신을 속이는 일일 뿐이겠죠. 당신은 나에게 마치 아침의 한기 같은 끝없는 후회이며 아쉬움입니다. 지금도 내 안을 살며시 들여다보면 오로지 당신에 대한 그리움으로만 가득합니다. 이젠 나도 당신을 더 사랑할 수 있을 텐데. 그리운 당신, 당신만을.